시청자와의 깊이 있는 소통 리얼 비평 탐나는 TV. 오늘도 시청자를 대표해 MBC 프로그램을 입체적으로 분석해 주실 패널들과 함께합니다. 첫 코너는 한 주간 시청자들이 관심을 가졌던 MBC 관련 이슈들을 뽑아서 확인해보는 시청자픽 시간입니다. 관련 키워드 보겠습니다. 리모델링, 벽화, 이주노동자. 먼저 벽화부터 확인을 해보죠. 벽화하면 예술이 일상 속에 딱 들어와 있는 그 한 장면이 떠오르잖아요. 어떤 방송에서 등장했습니까?
네, 오월 이십삼일 방송된 나 혼자 산다 관련 키워드입니다. 이날은 보육원 벽화 봉사에 나선 기안 팔사 씨의 하루가 그려졌는데요. 장장 여덟 시간에 걸쳐 빈벽에 생기를 불어넣고 그 보답으로 아이들에게 순수한 선물을 받는 순간까지 담아내며 훈훈함을 전했습니다.
뭐 유치원 같은
어, 어린이집.
보육원이에요, 보육원. 보육원인데 한 칠 년 전에 한번 여기 이제 아는 동생이랑 같이 기부도 하고 뭐 인사드리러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의뢰받은 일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좋은 일 하시네.
안녕.
안녕하세요.
어. 그럼 나 한 명만 누가 도와줘.
네.
뭐 그려? 뭐 생각한 거 있어? 캐릭터 해도 되나?
곰돌이 푸 해야겠다.
야.
분위기 좋은데 저희가
아, 청춘이다, 어떡해.
화기애애하구만.
다른 걸로 이렇게 쳐.
어, 들어간다. 잘 가.
얘 왜 이렇게 눈 사이가 뭐냐? 계속 고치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고치고 고치고 고치는 스타일이라. 그러니까 이걸 욕심 부려서 그래.
잘하고 싶어서?
어.
어? 아, 이 층까지?
어, 색깔 예뻐. 색깔 블랙 없나? 블랙 있어. 야, 여기 바로 밑에.
빠르다, 애들이.
야, 벌써 구름을, 와.
세상에게 매일같이 지고 따가운 실패와 친해지더라도 네가 나를 찾는다면
바나나 블루베리 그려주세요.
바나나? 블루베리. 응, 알았어, 그 바나나. 바나나 블루베리? 왜?
바나나. 바나나. 아, 이뻐라.
바나나? 그래, 고마워, 잘 먹을게.
오, 마음이 너무 예쁘다.
어휴, 고마워. 찾았어? 줄 거야? 좋은 행운이 많이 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그렸어요.
야.
아, 아 귀엽다. 블루베리 귀여워.
어, 블루베리 너무 기분 나쁘게 생겼어. 이렇게.
태양도 웃고 있지? 그리고 저 바나나 웃고 있지. 그러니까 얘는 좀 눈을 뜨자 했는데 그래도 이게 귀엽지 않아요? 이거 저 이파리로 나는 거? 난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
어, 예쁘다.
어, 예쁘잖아.
와. 어머, 어머, 어머.
태권도 배워.
마음에 들어?
애들이 좋아하네, 그래도.
벽화라는 게 원래 덮어 씌우고 위에 계속 쌓아 나가는 거니까 뭐 또 새로운 그림이 올라가면 그것도 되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근데 벽화는 그 맛이긴 해.
응.
그지?
그래, 고마워.
너무 좋은 추억이다.
아이, 고생했습니다.
오랜만에 기안 팔사 씨의 본업 모드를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이런 게 바로 재능 기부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청자들께서도 참 멋지다 하셨을 것 같았는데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호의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아이들 귀엽네요. 네잎클로버 선물까지 진짜 감동이에요. 왜인지 모르지만 눈물이 났네요. 기안팔사님 포함 대학생 친구들 모두 다 예쁘네요. 이번 편 정말 재밌었어요. 힐링하고 갑니다. 따뜻하고 힐링되는 에피소드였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네, 댓글에도 언급이 됐지만 이날 나혼산 시청률 최고의 일부는 한 어린이가 자신이 찾은 네잎클로버를 기안팔사 씨에게 선물로 주는 그 장면이었습니다. 따뜻한 교감의 순간이 빛났던 것 같은데요. 이날 에피소드 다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보통 벽화를 우리가 완성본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어떤 제작 과정을 생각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밑그림을 그리고 채색해가는 과정을 전반적으로 따라가면서 볼 수 있게 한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아이들이 요청을 해서 블루베리나 나비 같은 것들을 그렸는데요. 기안 팔사님의 그림체가 그렇게 어린이 친화적인 그림체는 <laughs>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오히려 묘하게 기분 나쁘게 생긴 그림이라고 이제 방송에선 표현이 됐는데 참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 벽화라는 이 그림의 특징이 계속 쌓아나갈 수 있다라는 것도 저는 사실 이번에 새로 안 그런 포인트였는데, 그래서 나중에 아이들이 계속 그림을 그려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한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어떤 기안팔사 씨가 오랜만에 이제 본업 모먼트를 보여주는 것도 좋았지만은 모교 후배들과 같이 어떤 협업을 하는 모습을 통해서 어떤 더불어 사는 삶의 가치를 보여준 그런 내용이 담겨서 더 긍정적으로 봤어요. 그리고 이제 기안팔사 씨가 위층에 벽화를 그려야 되는데 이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게 무서워서 <laughs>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곳에 직원 한 분이 이제 사다리를 꿋꿋이 계속해서 잡아주셨거든요. 또 아이들이 와서 이런 거 그려주세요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장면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벽화의 그림이 하나하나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장면들이 소통을 통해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았고요. 앞으로 나 혼자 산다가 비슷한 결의 에피소드들을 좀 더 많이 담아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이번 방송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보육원에 봉사활동을 간다는 게 뭐 일상적인 이벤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위적인 인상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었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기안팔사 씨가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인간적인 매력, 거기에 더해서 이제 본인이 또 과거에 실제로 이 봉사활동을 갔던 곳에 다시 방문했다는 그 스토리 때문에 또 그러게 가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는 동생이랑 같이 기부도 하고 뭐 인사드리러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느껴지는 조금씩 있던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 이제 굳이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은 이 기안팔사 씨가 이 봉사활동에 너무 열중하다 보니까는 다른 이 출연자들과의 유기적 소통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학교 후배들도 이제 참여해가지고 같이 이제 봉사활동을 했고 또 이제 보육원 선생님도 사다리 잡아주면서 오랜 시간 함께 했었잖아요. 근데 이분들에게 조금 더 이제 이야기를 좀 이끌어냈다면은 훨씬 더 콘텐츠가 풍부해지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너무 이제 본인의 어떤 임무, 이 봉사활동에 좀 열중하다 보니까는 그 부분이 좀 부족했던 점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키워드로 리모델링을 꼽아보겠습니다. 어떤 방송과 연관돼 있습니까?
지난 십구 일 방송된 오늘N 관련 키워드입니다. 이날 촌집 전성시대에서는 지리산으로 귀촌해 살아가고 있는 주인공이 등장해 사 년 넘게 방치된 폐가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리모델링해 새로운 삶의 공간으로 꾸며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오늘은 촌집을 찾아 전북 남원시로 떠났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실례하겠습니다.
네네, 들어오세요.
와, 입구부터 너무 예쁜데요?
저희 집은 총 백이십 평이고요.
와.
여기가 이제 본채예요. 이쪽이 별채인데 옛날에는 행락채라고 불렀었잖아요. 음. 예, 창고동 이렇게 세 채로 이루어져 있어요, 저희 집은.
아, 총 세 채네요?
네. 피디님 보시기에 이 정도 집을 살려면 얼마 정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건물이 세 채도 있고 또 마당도 한 백이십 평 정도 되니까
네.
오, 비쌀 것 같아요.
큰 거 한 장 정도는 들지 않을까요?
아, 더 비쌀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처음에 그렇게 나왔어요. 네, 그렇게 내놓은 집인데 그걸 반값에 나온 금액이 오천팔백. 그 가격에 제가 샀어요.
아니, 어떻게 그 가격에 이런 집을 구한 건가요?
처음 볼 때는 사실 그닥 마음에는 안 들었어요.
오.
와, 보기만 해도 으스스한데요. 이렇게 보니 이 집을 산 주인장이 더 대단해 보입니다.
근데 저 앞에 산을 봤는데 그 산맥이 너무 멋진 거예요.
집에서 보는 풍경에 마음을 빼앗겼다는 주인장.
멋져요, 진짜. 와.
그림이네요.
그날이 네, 제 운명의 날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주인장은 그 폐가를 어떻게 변신시켰을까요? 거실 옆엔 포근한 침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네요.
그런데 집을 계속 보다 보니 천장이 좀 특이합니다. 원래는 서까래가 있는 집이었다죠.
서까래를 노출하고 싶은 로망이 저도 있었죠. 서까래 노출을 하려면 단열을 하고 다시 지붕을 덮고 하려면 비용이 많이 든다. 천장을 높여달라고 했죠. 여기는 제가 생활하는 본체 공간이고요. 별채는 손님들이 오면 내어드리고 있어요.
아, 어디 가시나 보네요.
네, 밭에 가려고요.
집 뒤로 이어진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널찍한 밭이 펼쳐지는데요.
요거는 식용꽃 용도고요. 어, 제가 이렇게 재배해서 꽃차를 만들어요.
해가 넘어가려고 해요.
음, 이 산으로 넘어가는 노을이 음. 정말 예쁘더라고요.
허물어져 가던 폐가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해낸 주인장. 그녀에게 촌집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집에 와서 이 집이 많이 예뻐지고 있거든요. 내 존재를 담아내는, 내 나를 있게 하는 어떤 보금자리 그런 거죠.
이 방송 보시면서 야, 이 정도면 귀촌 해볼 만한데 들 하셨을 것 같은데 댓글 반응이 어땠습니까?
네, 멋지다는 댓글이 많았는데요. 흔히 봤던 집인 것 같은데 멋지게 변신한 것 같아요. 항상 시골집으로 이사하기를 꿈꾸고 사는데 뭔가 가닥이 잡힐 듯 합니다. 촌집 고쳐 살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것도 정말 집에 대한 애정이 많아야 가능한 것 같아요. 촌집의 변심이 놀랍다는 반응과 함께 도움이 되었다는 댓글도 많았습니다.
전 무엇보다도 보면서 그 넓은 밭에 좀 주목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주인공이 꽃을 좋아하시다 보니까 다양한 꽃을 그렇게 심어서 그 꽃으로 음식도 만들어 먹고 주변 분들과 나누기도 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여러 볼거리가 많은 코너였는데 위원님들 어떻게 보셨어요?
이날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류 매체에서 좀 좀처럼 찾아보기 어려운 육십 대 여성 일 인 가정의 이야기가 담겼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멀지 않은 미래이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흥미롭게 봤어요. 사실 처음 볼 때 이제 집의 규모에 대해서 감탄하면서 먼저 시작을 하잖아요. 집이 이제 세 채나 있었고 마당도 굉장히 넓고 텃밭도 굉장히 넓은 그런 집이어서 아, 일 인 가정이 저거를 다 관리하고 살기에는 굉장히 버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계속해서 내용을 지켜보니까 도와주는 뭐 동네 지인들도 있고 또 함께 사는 고양이들도 있고 그래서 점점 이야기가 이렇게 꽉 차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또 하나 인상적으로 본 게 그 이분과 이제 인터뷰를 담당하는 그 담당 피디의 그 태도였는데 가령 이제 주인공이 지붕 위에 새 모양이 있어요. 그거를 굉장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촬영 다니면서 저렇게 기와에 새가 있는 거 저런 모형을 처음 봐봐요. 처음 봐요.
피디가 거기에 굉장히 다정하게 맞장구를 쳐주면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을 굉장히 공감하는 그런 태도가 이 주인장의 입을 통해서 어떤 삶과 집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원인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도시 중심적인 삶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한번 성찰하고 그렇다면 보다 의미 있는 삶의 방식은 무엇인가를 이 질문을 던지게 만든 전 그런 에피소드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집의 그 주인공이 과욕을 기반으로 이 집을 꾸며간 것이 아니라 세세한 손길의 어떤 노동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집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마루를 남아있는 식용유로 반들반들하게 한다든지 텃밭을 가꾸는 그 과정 자체가 주는 또 재미가 남아있잖아요. 우리가 예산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이걸 결핍으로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오히려 이 주인공은 이 결핍을 통해서 오히려 자신만의 개성이나 어, 새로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런 가치를 보여준 것은 아니었나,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쉬운 점도 사실은 좀 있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이 리모델링 결과 그리고 이제 자연 친화적인 면모만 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공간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 장점만 나열하는 게 아닐까?
맞아요.
뭐 이를테면 이게 지리산 근교이다 보니까 겨울철에 외풍은 어떻게 할까?
네, 네.
<laughs> 또 인근 마을과의 거리는 어떻지? 그런 점에서 이런 귀촌 생활에 대한 장밋빛을 보여주는 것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동시에 정말 우리가 거기에서 살아가게 하려면 필요한 여러 정보들을 또 다른 방식으로 언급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 보겠습니다. 이주 노동자인데요. 이주 노동자는 우리 사회 곳곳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는 있는데 여전히 그 낯선 시선과 편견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방송에서 조명된 단어입니까?
네, 지난달 십삼 일과 이십 일 방송된 MBC 네트워크 특선 공존의 해법 관련 단어입니다. 공존의 해법은 이주노동자의 삶과 목소리를 담아낸 다큐멘터리인데요. 일자리를 찾아 먼 타국에서 온 이들의 현실적인 고민을 조명하고 진정한 공존의 의미를 되짚어봤습니다.
저 이름은 에이디 수산토요. 저 인도네시아에서 왔어요. 어, saya di sini bekerja di kapal, kapal, kapal ikan, khususnya di jaring.
Eh, pari. Makele.
Ya dulu, ya berpikir gini Mbak ya, waduh, bos kira-kira marah nggak gitu maksudnya, saya nggak ngerti apa yang mereka bicarakan gitu kan maksudnya.
Saya udah dua tahun nunggu-nunggu, udah lupa bahasa Koreanya.
Iya betul Mbak, jadi banyak lupa, betul.
그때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에디 그 친구를 만났는데 성실하고 착하고 기본적으로 일하려고 하는 의지가 이제 많은 친구라서 저도 이제 대하기도 편했고 나름대로 또 열심히 하고 했기 때문에 처음에 둘이 할 때는 많이 좀 의지하고 했던 것 같아요.
Em xin tự giới thiệu, em tên đầy đủ là Đinh Hiền Khả. Ờ, trong đó thì chủ yếu là công việc đa phần thì
여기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이게 이제 물 들어가면 고추가 다 타져버려.
네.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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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면 겁나 힘든 게 이 꼭지를 좀 남겨줘.
Chúng em qua lao động thời vụ Hàn Quốc đợt này thì đi theo lịch trình là năm tháng, có sự hợp tác của
농업의 특성상 일이 바쁠 때가 있고 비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비수기 때는 다시 복귀하고 또 성수기 때는 오셔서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계절근로 형태입니다.
Khi mà đến nơi làm việc cứ làm, làm trước tiên là làm theo ý định của, của chủ nông hộ, làm cho họ vừa, vừa lòng và không tính toán thời gian, thì sau đó họ tự nhiên sẽ có sự cởi mở, cởi mở với mình. Đó là bản là của mức uh, lương cơ bản của Hàn Quốc là đâu mình nhớ không có rõ lắm, là hai triệu sáu mươi ngàn, trừ tất cả chi phí nhà ở, bảo hiểm, thuốc men này khác, rồi tất tần tật, còn đâu đó khoảng quan tâm thêm thì, thì mong rằng các sếp sẽ. Dạ không, qua đây thì em học hỏi rất là nhiều thứ. Giờ học hỏi một là cái cái cách thức để hòa nhập với cái môi trường mới, cái cách thức để mình tiếp xúc với mọi người để làm sao ta có.
노동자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꿈을 지닌 개개인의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졌던 그런 다큐였는데요. 시청자들은 어떤 반응 남겨주셨습니까?
네, 저도 굉장히 인상적인 내용의 다큐멘터리였는데요. 시청자들 반응 어땠는지 댓글 준비했습니다. 조금 더 나은 사회를 위해 구성원들이 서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사는 따뜻한 세상이 되길 소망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몸 건강, 마음 건강 챙기시면서 안전하게 근무하시기 바랍니다. 방송 이후 이주노동자들을 향한 감사와 격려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목포 MBC에서 제작한 공존의 해법은 지난해 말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고 안윤석 피디의 마지막 작품이기도 합니다. 안 피디는 생전 이주 노동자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이 작품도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들의 삶과 가까이 하면서 함께 만들어 갔다고 하는데, 이렇게 긴 여정이 담겼던 다큐멘터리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다큐멘터리가 전반적으로 이주노동자 관련한 메시지를 전하는 데 있어서 이 효과적인 구성이나 연출을 좀 채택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다큐를 보면은 이주노동자의 뭐 제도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분들의 일상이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서 한국에 오게 됐는지 이런 인생 과정들을 보여줌으로써 이 주제에서 오는 어떤 피로감이라든지 심리적인 장벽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낮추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Nên mà ăn theo nên là mình muốn tích lũy cái đồng vốn.
그리고 이제 방송에서 다뤄진 업종들 보면 뭐 조선소, 어촌, 농촌 이런 곳들이었는데 진짜 대표적으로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영역들이잖아요. 이 영역들을 이제 좀 집중적으로 관찰을 함으로써 좀 현재 우리 사회의 그 인력난이라든지 노동시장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시청자들이 좀 체감할 수 있었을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이제 이주노동자분들이 얼마나 이제 한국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또 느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보면은 조선소 직원 박명은 씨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같은 동료, 같은 친구, 동생, 아들처럼 대해주면서 앞으로도 나가야지, 이게 국적으로 따져서 외국인이다, 한국인이다 이렇게 하기는 지금 시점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이분의 이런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이주 노동자들과 어떻게 공존할 것인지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한 메시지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서적인 감흥에만 또 머무르지 않고 제도적 모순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한 점도 인상 깊었습니다. 뭐 이를테면 비자 발급의 경직성 때문에 장기적으로 일할 수 있는 분들이 또 안타깝게 다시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고국으로 가야 하는 문제 때문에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불협화음이라든가 또 한국으로 오기로 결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기 시간이 적게는 수개월에서 많게는 이 년까지 있다 보니까 기껏 어렵게 습득한 한국어를 자꾸 잊게 돼서 실제 산업 현장에 들어왔을 때 소통이 좀 어려워지는 네, 이런 문제도 출연진들이 고백했는데요. 이런 부분을 또 조명한 점도 저는 긍정적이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 어떤 법적인 또 제도적인 개편이 필요한지 또 다른 나라와의 비교를 통해서 이 대안을 모색해 보려는 노력을 조금 더 담아냈다면 공존의 해법을 보는 시청자에게 더 많은 생각거리를 던져줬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주노동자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지만 사실은 이제 노동자 전체의 문제잖아요. 결국에 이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노동의 보람을 느끼고 동시에 자기 개발도 하면서 어떤 만족을 느끼는 거는 다양한 제도적인 지원을 통해서 이제 안정적인 고용 환경을 만들어준 그분들의 이야기를 지금 보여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꼭 노동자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라 고용주에게도 그것이 노동의 효율로 돌아옴으로써 윈윈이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안정된 노동 환경의 가치 이런 것들을 강조한 자연스럽게 담아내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우리 사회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제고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준 작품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단순한 기록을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연결하는 힘을 가진 그런 다큐들의 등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대해 봅니다.